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저는 가을이 무르익어 가지만 가을바람이 조금 추워지잖아요. 밤이 되면은 밤하고 새벽에는 거진 10도 그렇게 내려가는 날씨가 됐는데도 이렇게 베란다 문을 모기장 문까지 활짝 열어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거는 문틈 베란다 이렇게 문틈에서 자라고 있는 다육이들인데 좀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다육이들이 너무 예뻐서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거는 우주목입니다. 우주목. 우주목을 베란다 안쪽에 놓았다가 한 10일 정도 문틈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파란 푸르스름한 색감 그 테두리로 이렇게 불긋한 빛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우주목도요, 바깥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목대서부터 시작해서 잎장, 테두리, 붉게 물든 우주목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마당이 없으니까요. <laughs> 이 상태로만 물이 들어도 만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화분바지에서 한 달 정도 키운다 그러면은, 제가 그렇게 키워본 적도 있거든요. 그때는 화분수가 많지 않았을 때 50종류, 60종류 됐을 때는 이게 바깥에 화분바지에서 키웠어요. 그럴 때는 정말 잎장까지 알록달록합니다. 제가 키워봤기 때문에 물 드는 정도가 어디까지 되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은 화분바지에서 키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이렇게 문틈에서라도 가을의 햇살, 또 가을의 밤에 차가운 바람, 온도를 쐬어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샤롤 로즈입니다. 샤롤 로즈를 보시면 제가 이 샤롤 로즈 심을 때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게 물드는 다육이인지 물이 안 들지 잘 모르겠다. 제가 이거를 키워본 지 1년이 안 됐기 때문에 사계절 같이 생활을 안 해봤기 때문에 잘 몰랐거든요. 근데 요것도 물이 드는 샤롤 로즈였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요, 아주 붉은 빛으로 테두리 부분, 꼭지점 부분이 핑크색입니다. 완전히 핑크색. 이런 거를 바깥에서 키운다면 정말 아름다운 샤롤 로즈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저는 그렇게까지 심을 수가 없으니까 볕을 쐬어주고 가을에 차가운 새벽바람, 밤바람을 쐬어줄 수가 없으니까 요 정도 선에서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여기에서 키우다가 이제 화분받이로 옮겨 주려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조금씩 물든 거 봐서는 이게 테두리하고 잎장, 겉 잎장들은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습니다. 이름, 로즈가 장미잖아요. 이름답게 아유 장미 색감을 띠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이게 궁생인데요. 자연 궁생인데 같은 자연 궁생이라도 이게 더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다음은요. 이게 지금 샴페인입니다. 하나는 핑크 샴페인, 하나는 그냥 샴페인. 제가 요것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때보다도 좀 더 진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속에 보면 속 잎장 전체가 붉은빛은 안 나지만 꼭지점으로 해가지고 테두리 부분을 타고 물들고 있습니다. 이것도 샴페인 꼭지점을 붉게 물들이면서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당에서 키운다면 이렇게 겉 잎장들이 이렇게 아름답게 물들었는데 더 진하게 물이 들겠죠, 아마도. 다음 제가 보여드릴 것은요, 이거는 월미인입니다. 월미인도 제가 사계절을 같이 생활을 안 했기 때문에 얼마만큼 예쁘게 물이 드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미인 종류들은 이렇게 홍색이라 그럴까요? 전체적인 잎들이 홍색으로 물이 들어가더라고요. 이것도 홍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게 민트색이었거든요. 완전히 민트색이었는데 이렇게 홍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미인 종류들도 마찬가지고요. 홍색으로 거진 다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은은하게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요 잎장 하나는 여기 가운데에 잎장이 떨어져서 제가 여기에다 놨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아마 새 어린 자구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 제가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핑크색과 함께 분홍빛도 나고 그 다음에 홍색도 띄고 정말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살색, 그러니까 복숭아색이라고 그럴까요? 복숭아색처럼 아주 예쁘게 방울방울 색감이 알록달록합니다. 이게 애플 미인입니다. 애플 미인. 제가 애플 로즈도 구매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잖아요. 이거는 애플 미인입니다. 미인들은 이렇게 오동통한 동글동글한 그런 모양들이 대부분 다 미인입니다. 하지만 이런 잎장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은 로즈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월미인이고요. 이것도 애플 미인입니다. 다 동글동글하죠. 그러니까 이름 짓는데도 <laughs> 참 동글동글.
동글동글한 다육이를 보시면 다 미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미인 들어가는 이름들은 동글동글한 다육이, 로즈가 들어가는 다육이들은 잎장들이 촘촘하게 장미 모양식으로 되어 있는 다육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애플 미인도요, 지금 이렇게 문틈에서 자라고 있는데요. 이게 마당에서 자라면 얼마나 예쁘게 물이 들겠습니까? 이렇게 물든 것도 만족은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좀 물이 들고 나면 제가 또 화분받이로 이동을 시켜 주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다육이들 약간씩 물들어가는 다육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을에는요, 지금도 한창 물들 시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낮 기온하고요, 아침 그 다음에 저녁 기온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10몇 도씩 차이가 나야지 다육이들이 물이 아주 예쁘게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기를 잘 이용해서 다육이들을 물 들여주면 이 다육이들이 거진 겨울까지 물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아주 중요한 다육이들한테 물드는 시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틈 사이를 활용해서 다육이들을 번갈아 가면서 물을 들여주면은 겨울까지 예쁜 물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1월 달 돼가지고요, 영상 10도 아래로 내려가면 그 물든 다육이를 안쪽에서 키운다 하더라도 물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10월 중순까지 바깥에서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또 이게 지역에 따라 아니면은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 산 쪽에 위치하고 있으면 도시에서는 영상 10도인데 거기에서는 영상 2도, 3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거는 얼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는 들여놔서 키우는 게 낫죠. 낮에는 이렇게 따뜻한 햇살을 쐬어주고 아니면 비닐하우스를 한다든지 그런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물을 가을에 다육이들의 물듦을 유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물들어가는 다육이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물들어가는 다육이들 보여드리면서 노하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